미세먼지에 좋은 음식 궁금해요. 삼겹살!
뭐가?
미세먼지에 좋은 음식.
내장 지방에 좋겠지.
얘가 뭘 모르네. 삼겹살 지방이 미세먼지를 흡착해서 내보낸다잖아.
그럴싸하긴 한데 그럴싸하지 않아.
미세먼지에 좋은 것은 물입니다. 물을 많이 마시면 호흡기 점막이 건조하지 않게 해주고 미세먼지가 몸 밖으로 빨리 배출되게 도와줍니다.
오, 역시.
또 섬유질이 많은 채소나 과일 섭취량을 늘려도 미세먼지로 인한 악영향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미세먼지는 산화작용을 통해 염증을 일으키므로 항산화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먹는 것도 좋습니다.
삼겹살은요? 아저씨, 삼겹살은요?
삼겹살은 식도로 들어가고 미세먼지는 호흡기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삼겹살이 미세먼지에 좋다는 의학적 근거는 없습니다. 그치만 삼겹살은 맛있으니까 많이 드시면 좋겠죠?
삼겹살, 삼겹살, 삼겹살.